유라시아 문화학회가 발전적으로 개편되어 한국유라시아연구원으로 출범했습니다. 유라시아는 인류 문명의 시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최근 들어 알타이-바이칼 지역이 유라시아 문명 핵심 지역이었던 곳으로 세계학계에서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유라시아 문화학회는 유라시아 지역 유적과 유물 및 문화 연구에 상당한 성과를 냈습니다. 이런 연구 성과를 기반으로 한국유라시아연구원은 더욱 체계적이고 집중적으로 연구에 매진하여 이 분야 연구 중심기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우리 역사에서 대륙성과 해양성이 충만할 때 국운이 융성했습니다. 유라시아 연구는 우리의 대륙성을 일깨워 역사의 지평을 확장함으로써 행복한 미래를 지향하는 소중한 과제입니다. 한국유라시아연구원은 유라시아 전체 공생에 크게 기여하고 유라시아의 과거와 현재를 연구하여 행복한 유라시아의 미래를 약속하겠습니다.
푸른 언덕에 배낭을 메고 황금빛 태양 축제를 여는 광야를 향해서 계곡을 향해서 먼동이 트는 이른 아침에 도시야 소음 수많은 사람 빌딩 숲속을 벗어나봐요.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태변, 백발신, 이렇게 책상 위에 그 편지들을 이제 주변으로 밀어 놓았는데 백발이 새롭구나.
가을은 참 예쁘다. 하루하루가 코스모스 바람을 친구라고 부르네. 가을은 참 예쁘다.
한국유라시아연구원 화이팅!
파란 하늘이 너도 나도 하늘.
자, 남한강 발원지가 어딜까요? 태백. 예, 태백입니다. 여기 태백산 찾으셨나요? 태백에서 태백 황지인가 그렇죠? 남한강 발원지가 황지죠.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서 발원을 해가지고 쭉 보시면은 해가지고 남한강 많은 지류들이, 작은 지류들이 많죠, 그죠? 태백, 뭐 영월, 그죠? 그 다음에 뭐 다 지류들 이렇게 연결이 돼 있고요. 그리고 이제 쭉 흘러가지고 지금 원주 쪽 가까이 이렇게 오면서는 큰 남한강 본류가 흘러요. 그러면 또 거리가 원주라고 하지만은 완전히 이쪽은 원주라기보다는 횡성이고 강원도의 어떤 그런 좀 궁벽한 산악지대에 가까운, 예, 그런 곳에서 이제 피해 살았습니다. 그래서 주천강을 쭉 따라서 이렇게 보면은 그 강이 태백산으로 이어져요. 그래서 이제 강원도는 워낙 이제 산이 많고 또 특히 산 중에서 태백산이 있기 때문에 그런 선불에 특히 이제 특히 선도적인, 그러니까 시대에 용납받지 못하잖아요. 그런 이제 인사들이 은거해 가자고 할 때는 결국은 이쪽 지역, 강원도 지역으로 이제 집중적으로 이제 숨어들게 되는 것이고, 그래서 지금도 우리 선도 문화의 흔적이 강원도 그리고 경상북도, 경상북도는 또 강원도와 가깝잖아요. 이 일대에 가장 선도 문화의 흔적이 많이 남게 되는 그런 오랜 역사적인 연원이 있다.
또 대살국 제천을 주관했던 환웅도 불교와의 습합 과정에서 문수보살로 변모되어 왔으며 백두산 환웅천황 문수보살의 관계를 정확하게 보여주는 자료로는 고려 중기 선가 묘청이 건립한 서경 팔성당의 제1위로 모셔진 신격이 호국 백두악 태백선인, 실체는 문수사비보살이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단군 환웅 이제 그런 신앙이 이제 문수보살에 대한 신앙으로 이제 바뀌어갔던 것. 그리고 이제 문수보살로서의 어떤 환웅 이전에는 또 마고가 있지 않습니까? 그 마고는 또 관세음보살로 이제 변형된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이제 특이하게도 그 오대산에 상원사라는 절이 있어요. 상원사라는 절 여러분 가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세조가 거기 많이 다녔죠, 그죠? 그 유명한 절인데 상원사는 부처님을 모시지 않아요. 거기는 유일하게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문수보살을 모시는 치악산에는 그러면 많은 또 절들이 있죠. 대표적인 게 여러분 잘 아시는 구룡사, 상원사죠. 상원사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상원사 이름이 똑같아요. 그죠? 그래서 상원사에도 역시 이제 문수신앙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이제 이것도 역시 태백산에는 이제 뭐 문수신앙도 있지만 문수신앙보다는 그 천황신앙이 있죠. 그죠? 환웅천황에 대한 천황단이 있습니다. 이제 그런 부분들이 오대산으로 가면서 불교적으로 바뀌면서 오대로 바뀌어버리고, 그리고 이제 천황이 문수보살로 바뀌어버리게 되는 거고, 그 대표적인 절이 사찰이 상원사다. 그런데 이 치악산에도 상원사가 있더라라는 거고, 이제 문수에 대한 어떤 그런 기록이 남아 있다라고 본다면은 치악산도 결국은 이제 그런 오대산과 요 인근에서 또 가장 큰 산이 오대산이기 때문에 오대산과 어떤 같은 그런 신앙의 어떤 경향성을 함께 공유하고 있었던 것으로 이제 보는 게 맞겠습니다.
제가 조사했던 거로는 문수 신앙 관련해서는 자료가 많지 않아서 최근에 이제 이게 새로 이렇게 새로 지어지면서 일어났던 그런 내용들이 좀 많습니다. 앞쪽에 있는 이게 오대산 상원사고요. 이제 월정사와 함께 신라 선덕여왕 때 자장율사가 세웠다고 전해집니다. 그리고 이제 성덕왕이 705년에 절을 중창하면서 진여원이라고 하였고, 또 국내 유일하게 문수보살상이 모셔져 있는 사찰로서 세조가 피부병의 치료 목적으로 이곳에 방문했다가 문수보살을 만나서 병이 나았다는 일화가 있습니다.
결국 고려가 처음 창건하고 나라가 이제 건국대가 진행되는 과정 속에서 그 기본 사상은 우리 선도였다라는 이면을 볼 수가 있고요. 특히 거기 훈요 10조 그 내용 속에 보면은 1, 2조도 그렇고 뒤에 보면은 4, 6조까지도 보면은 전부 내용이 1, 2조 같으면은 절을 짓지 말라라는 그런 내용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 태조가 이제 개국하면서 전국에 유명한 이제 왕실에서 절을 지어놓고 더 이상 짓지 마라. 결국은 일반 백성들에게 피해를 준다. 그래서 이제 절을 더 증건하지 말라는 내용이고, 그 다음에 거기 4, 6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우리 고유의 풍속, 습속을 중요시하고 후왕들이 가장 중시해야 할 국가 의례로 연등과 팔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연등 팔관도 결국 우리 제천 의례라고 할 수 있으니까, 이 고려가 처음 개국하면서부터 결국은 이제 망할 때까지 어떤 그 기본적인 사상에서 큰 역할을 했던 게 우리 선도 사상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상이 5대만 남게 되었다라고 하는데 그럼 사문의 분실이 남아 있으면 그게 어떻게?
세종이 그 전형적인 유학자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있잖아요. 과거급제를 했고 또 그리고 이제 이 조선의 입국 이념 자체가 이제 유교였기 때문에 특히 이제 굉장히 전형적인 유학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있었죠.
게 있다고는 하긴 하지만 그러면 태종한테는 그냥 유학만 가르쳤나?
근데 이제 자기 선택이겠죠. 정치적인 입장이 있잖아요. 유학으로.
왕권 강화 차원에서 그랬다고 보시죠.
이게 어쨌든 사상이라는 것도 정치적인 어떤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모였는데 아무래도 그 사상적인 성향이 이제 조선을 개국한 그 급진개혁파들이 주자 성리학을 새로운 시대의 이념으로 조선의 이제 입국 이념이잖아요.
그 두문동 72현 부분은 실제로 이제 단어 몇 개만 기억하면 될 것 같은데요. 두문불출 할 때 그 두문이 여기서 유래했다는 것하고 그 두문동 72현의 핵심은 불사이군입니다. 하늘 아래 태양이 두 개 없듯이 하늘에 태양이 두 개 없듯이 두 임금이 있을 수 없다라는 불사이군, 즉 절의를 중시 여겼다. 유교 성리학적인 그 사고가 가장 기본적으로 들어있는 거예요. 그다음에 두 번째 문단에 보면 나라가 망했는데 살아있어서 하늘을 볼 면목이 없다 해서 패양립을 쓰고 다녔는데 거기서 패랭이가 전해진다고 합니다.
기암은 1297년부터 1364년 사셨는데요. 고려말 관행학자입니다. 고성이라는 것은 경상남도에 있는 고성을 얘기하고요. 고성군 송곡촌 바닷가에서 이제 유년시기를 보내고 10살 때 그 부친이 강화도 보제사에 가서 이제 부친의 명으로 거기서 공부를 하게 됐습니다. 17세.
오늘의 이 답사의 가장 중심 인물은 원동중 원천석 선생님이십니다. 그분은 여말 선초의 대학자이시고 환단고기와 삼성기 하를 쓴 저자이십니다. 1330년에 태어나셔서 이제 언제 작고하셨는지는 역사는 안 나와 있고요. 고려 말에서 조선 초에 은둔하신 분으로 자는 자정이요 호는 운곡이고 두문동 72현의 한 사람이다라고 나와 있고.
범세동의 본관은 금성, 자는 여명, 호는 고개, 범장으로도 불린다. 증조부 승조는 남송인으로 남송조정에서 예부시랑을 지냈는데 남송이 원에 멸망한 후 고려 충렬 왕비가 된 원 제국대장공주의 호위신으로서 고려에 들어와 정착하였다. 원에서 올 때 사서집주, 이천이명, 이전 등 성리서들을 가지고 들어왔다고 한다. 조부 유수는 충숙왕대 여진을 토벌한 공으로 금성군으로 책봉되었고 벼슬이 문하시랑 평장사에 이르렀다. 이러한 범세동의 성리학자적 면모는 역사 인식면에서 단군 조선이 중국 제도를 가져와 이속을 변경하였다는 식의 단군 조선의 문화를 중국보다 낮게 평가하는 등 당대 이색의 역사 인식에도 훨씬 못 미치는 면모를 보여주고 있다.
가을은 참 예쁘다. 하루하루가 코스모스 바람을 친구라고 부르네. 가을은 참 예쁘다. 파란 하늘이 너도 나도 하늘에 구름같이 흐르네.
원천석, 운곡 원천석이라고 하면은 운곡 시사로 이제 대표가 되죠. 그 다음에 삼은, 네, 목은, 야은, 그 다음에 포은 선생님과 마찬가지로 회고가를 지은 게 지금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운곡 시사를 통해서 원곡 원천석 선생이 어떤 생각을 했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시대의 상을 볼 수가 있는지를 한번 보는 그런 계기가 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먼저 운곡 원천석 선생은 어떤 삶을 살았는가, 그 삶을 간단하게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참고를 언제든지 하실 수 있도록 정리를 했고요. 그 다음에 운곡 시사라는 책이 어떻게 정리가 됐고 어떻게 편찬이 되었는지를 좀 적어놨습니다.
조선의 개국과 성리학의 확산, 조선의 태조 이성계가 역성혁명을 통하여 조선을 개국하고 자신의 거사를 중국으로부터 인정받기 위하여 전통적으로 이어온 선도 문화를 외면하고 중국의 주자학을 적극 지지 도입하였다. 이로 인하여 뜻있는 고려학자들이 반감도 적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전통적인 기본사상까지 변화시킴으로써 두문동 학사 같은 부작용을 야기하면서 성리학을 요지로 하는 유교사회로 전환을 시도했다. 이로써 홍익인간을 핵심으로 하는 실천적인 전통인식이 약화되고 형식과 의식에 치중하는 생활과 사고로 변질되는 부정적인 결과를 야기했다고 볼 수 있다.
오늘 답사는 여기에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네.